숙주만 하시는 것보다 당근 들어가니까 색감도 좋고 영양도 보완되고 좋아요. 안녕하세요. 이종임 스타일 채널의 이종임입니다. 오늘은 간단한 나물 하나 소개해 드리려고 하는데요. 섬유질이 많고요. 우리 몸에 나쁜 활성산소를 없애주는 역할도 해주고요. 특히 비타민 A가 많아서 눈 건강에도 좋은 숙주나물입니다. 숙주 한 봉지만 사시면 바로 반찬해서 드실 수 있는데, 숙주만 하는 것보다 여기에 당근을 조금 채 썰어서 같이 넣어주면 영양도 보완되고 좋아서, 지금 당근은요, 한 20g 정도만 채 썰어 주시면 돼요. 그래서 이렇게 채를 썰어서 준비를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숙주는 깨끗하게 지금 씻어서 준비를 해놨습니다. 그러면 여기 숙주, 그 다음에 당근을 채 썰은 거를 지금 이제 데쳐 보려고 합니다. 근데 숙주는 끓는 물에다 넣어서 데쳐내셔야 돼요. 그래서 여기에 소금은 작은 술로 한 스푼 정도 넣어서 물이 끓고 있으면 당근 채 썬 거와 숙주를 넣어서 뚜껑 열고 한 2분 정도만 데치시면 돼요. 이렇게 해서 물이 이렇게 자작할 정도로만, 2분 됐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건져서 물기를 좀 뺀 다음에 일단 이제 식혀줘야 되지요. 이 여열에 의해서도 또 이 숙주가 많이 물러지니까 이거를 접시에다가 이렇게 펴서 이렇게 식혀줍니다. 그리고 이제 여기에 양념을 제가 넣겠습니다. 파 다진 거 한 스푼 들어갔고요. 다진 마늘은 작은 스푼으로 하나 들어갔습니다. 국간장은 한 작은 술 정도만 넣으시고요. 그리고 좀 싱거우면 소금 간을 이따 좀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여기에 깨소금 같은 경우는 나물은 좀 이렇게 고소한 맛이 있어야 되잖아요. 그래서 반 큰술 정도 넣으시고요. 참기름은 한 작은 술을 넣으시든지 한 반 큰술 정도 그렇게 넣으시면 돼요. 이렇게 해서 잘 이렇게 버무리신 다음에 이제 넣어서 버무리시면 됩니다. 물에 안 헹궜기 때문에요. 조금 식으면 물기가 없어요. 버무릴 때도 이렇게 살살 이렇게. 그래서 양념을 넣고 넣고 이렇게 자꾸 버무리는 것보다 아까처럼 양념 다 넣어서 섞어서 이렇게 해서 살며시 이렇게 양념을 하시면 됩니다. 조금 싱겁다 하시는 분은 소금은 그냥 한두 꼬집 정도 이렇게 넣어서 간을 해주시면 돼요. 이렇게 살살살살.
숙주만 하시는 것보다 당근 들어가니까 색감도 좋고 영양도 보완되고 좋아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요리도 스타일도 이종임처럼 이종임 스타일 채널이었습니다. 좋아요, 구독도 부탁드리고요. 다음 영상 때까지 건강하세요.